우리 한국교회는 네 가지 좋은 전통이 있습니다. 선배들로부터 내려오는 그 네 가지 좋은 전통을 잘 지켜 발전시키는 것이 우리 후배들의 책임이고 사명이라고 하겠습니다. 첫째는 무슨 전통이냐면은 이 성경 말씀을 사랑하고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열심히 읽고 공부하겠다는 성경주의 혹은 애경주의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배 목사님 중에 김익두 목사님 같은 분들은 요한계시록을 10,000번을 읽었어요. 10,000번, 만독, 요한계시록 만독, 신약성경 100독, 뭐 이렇게 아주 단위가 요새 무슨 컴퓨터 뭐 486 뭐 하듯이 뛰는 거예요. 그냥 성경 사랑하는 게 아니고 요한계시록 만독을 읽어서 나중에 이 성경 책장이 낡아가지고 떨어져 버린 부분은 그냥 줄줄 읽는 거예요. 하도 읽어서 성경이 없어 떨어져도 그냥 그만큼 마음에 새긴 겁니다. 두 번째, 우리 한국교회 아름다운 전통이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목숨까지 바치겠다는 그런 경건주의, 그런 충절주의라고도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나는 명예도 재물도 세상 것 다 기꺼이 버리겠다는 그런 일편단심 신앙입니다. 세 번째는 한 영혼이라도 더 <clears throat> 구원하겠다는 전도주의, 전도 열심. 네 번째가 <clears throat> 복음으로 나라를 지키고 국가를 부강케 하겠다는 그런 애국 민족주의입니다. 이 한국교회의 면면이 흐르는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이 네 가지 전통 그 정신을 한 몸으로 실천한 선배 목사님이 주기철 목사입니다. 주기철 목사님 얘기를 오늘은 좀 하겠습니다. 본래 주기철 목사님은 이름이 주기복이랬습니다. 주기복.
13살, 4살 때에 예수를 믿고 나서 자기가 생각해서 자기가 이름을 고쳤습니다. 주기복을 주기철로. 주님의 기독교를 철저히 믿자. 주기철로 자기가 고친 거예요. 주기복을 주기철로. 주님의 기독교를 철저히 믿겠다. 주기철로 고쳤습니다. 15살인가 춘원 이광수 선생님이 오산고등학교에 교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때 이광수 선생이 21살 때예요. 21살 때에 오산학교 교장을 했으니까 참 대단하지요. 그 이광수 선생이 교장으로 있으면서 오산학교는 저 평양 쪽인데 경남 마산 옆에 웅천이라는 곳이 주기철 선생의 고향입니다. 거기에 민족운동하는 애국자들이 많았어요. 이광수 선생님이 그 사람들을 만나보려고 21살 먹은 오산학교 교장이 자기 고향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사람들 모아놓고 애국 강연을 했습니다. 그 강의를 듣고 티네이저던 우리 주기철 선생이 자기 마음을 딱 굳혔어요. 나는 예수를 철저히 믿고 주기철이지요. 나라를 구하겠다. 바른 신앙과 애국정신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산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오산학교 입학을 해서 그때 고당 조만식 선생이 그 학교에 교사로 있었습니다. 조만식 선생님한테 민족 정신을 배우고 조만식 선생하고 주말이면은 전도여행 다니고 영혼구원과 결의사랑을 같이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조만식 선생이 주기철 청년에게 불어넣은 것이 너는 사업을 크게 해서 민족 자본을 일으켜라. 경제를 일으켜서 민족 자본을 일으켜서 산업의 힘으로 일본을 이겨야 한다.
이걸 가르쳤어요. 그래서 오산학교 졸업한 뒤에 연희 전문학교 경제과로 들어왔어요. 나는 산업을 일으키겠다. 근데 그만 눈병이 생겼습니다. 그 나중 눈이 아주 나빠지니까 학업을 더 못하고 고향에 가서 휴식하고 있었는데, 그때 누구 설교를 들었냐면은 우리 김익두 목사예요. 참 부흥사 중에 부흥사를 했지요. 평양 깡패를 했습니다. 김익두가 얼마나 깡패를 했냐면은 평양 장날 사람들이 장보러 올 때에 서낭당 앞에서 빌고 갔다 그래요. 신령님 오늘은 김익두 안 만나게 해주세요. <clears throat> 김익두 안 만나는 그날은 참 신령님이 지켜주신 복된 날이에요. 김익두 목사가 <clears throat> 술을 먹고 행패를 부리면 뭐 경찰도 못 말렸다 그래요. 근데 이 김익두, 깡패 김익두가 평양 장날 술을 거나하게 먹고 나갔는데 서양 코제이 선교사가 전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 이 코제이 시끄럽다 하고 돌을 던졌어요. 돌을 던졌는데 그 선교사가 이마에 피를 줄줄 흘리면서 김익두 보고, 형제여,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때 그 말, 그 눈동자, 그 겸손한 그게 녹아버렸어요. 그 뒤로 그 선교사의 그 모습, 눈동자, 말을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김익두가 회개하고 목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김익두 목사가 <clears throat> 목사가 되고 나니 옛날 쫄보레이 깡패들이 야, 김익두 목사가 됐대 하고서는 놀리는 거예요. 한 번은 송사리 깡패가 <clears throat> 김익두가 이제 옛날처럼 때리지도 않고 한다니까 만만히 보고서는 김익두 앞에서 되게 놀린 거예요. 야, 임마, 네가 예수를 믿느니 내 주먹을 믿어라 하고 놀리니까 김익두가 참다가 참다가 주먹을 들고 한번 세리, 응? 치려고 번쩍 주먹을 올렸다가 한숨을 푹 쉬고 말했다 그래. 야, 임마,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네가 받았다. 응? 내가 예수 하면서 내가 죽었어. <laughs> 응? 그랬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김익두 얘기예요.
이 김익두가 참 훌륭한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김익두 목사의 설교 듣고 주기철이, 아, 내가 갈 길은 제법 경제가 아니고 영혼 구원하는 목양의 길이다. 신학을 간 거예요. 평양신학교. 그래서 이제 목사가 됐는데, 그러나 이 소년 시절부터 오산학교 다니면서 그 이광수 선생, 조만식 선생, 이런 민족 어른들한테 배운 결의 사랑, 또 예수 사랑, 이 같이 흐르는 거예요. 그 뒤에 감옥을 가장 들락날락 하면서 목회를 했는데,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요한복음 11장 16절하고 설교 제목 일사각오라는 설교 제목은 평양신학교, 평양신학교의 후계가 우리 장로회 신학대학이지요. 워크힐 옆에 있는 평양신학교 학생 부흥회 가서 설교했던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 성경과 설교 제목이 이 1935년 12월 17일부터 19일까지 3일 동안 주기철 목사가 후배 신학도들한테 심령 부흥회를 한 거예요. 마지막 설교가 이 오늘 본문입니다. 제목은 일사각오. 본문 성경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6절입니다. 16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도마가 참 성격이 급하고 순진한 제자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다른 제자들한테 우리도 죽으러 가자. 우리도 예수님하고 같이 죽자. 이 얘기를 가지고 김익두 목사가 신학생 교수들한테 설교를 하기를 일사각오, 복음을 위해서 한 번 죽는 각오를 하자. 이 설교를 했는데 그렇게 감동을 줬다 그래요. 근데 그 설교 원고가 일본 경찰이 압수해 가버렸어요. 그래서 불태워 버렸어요. 그 설교 원고가 없어진 거이죠. 그때 학생이었던 김인서 목사라는 분이 뒷날에 그때 설교를 되살려서 남겼는 내용이 남아있어요.
그 내용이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일사각오의 세 가지. 예수를 위하여 일사각오, 남을 위하여 일사각오, 부활신앙을 위하여 일사각오. 그런 핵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었으니까 나도 예수님 위해서 죽자. 이 도마는 이 본문 말씀에 다른 제자들한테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죽자. 그들 실천한 사람이거든요. 도마가 나중에 인도에 가서 순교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뭐 교통편이라는 게 뭐 있습니까? 이스라엘에서 인도까지 가서 순교하자면 그 대단한 거이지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남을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종으로 사시다가 죽으셨으니까 우리도 남을 위해 죽자. 나를 위해 살지 말고 남을 위해 죽자. 세상 사람들은 남을 이용하고 남을 이용해서 자기가 이익 보지만 우리는 나를 희생하고 남을 위해 죽자. 세 번째가 이제 부활신앙을 위해서 죽자. 근데 이 설교가 아주 참 유명한 설교를 했는데 딱 10년 뒤에 1944년 우리 주기철 목사가 순교했어요. 일본 평양 경찰산에서 감옥에서 죽었지요. 근데 온갖 고문을 다 하고 그 신사 참배하는 것, 그 일본 천황한테 절하는 것, 그거 하라고 온갖 회유와 협박을 다 해도 끝까지 자기를 지키다가 이제 순교하셨는데 그 참 순교할 때 얘기 우리를 참 감동케 합니다. 그 한 번은 자기 부인이 사모지요. 자기 오정모 사모예요. 오정모 사모가 참 신앙이 좋은 분이에요. 남편이 면회를 가가지고 여보, 나 따뜻한 숭늉 한 그릇 먹고 싶소 그랬던가 봐요. 그 다음 면회 갈 때 추운 겨울에 따끈한 숭늉을 가지고 남편 면회를 갔는데 가는 동안에 식을까봐 그걸 손바닥에 들고 손바닥으로 감싸고 갔어요. 이 가는 동안에 식는다고 뜨거운 걸 들고 가가지고 나중에 그 그릇을 떼니까 손바닥이 같이 때리지 않았다. 화상을 입어가지고 손바닥에 피부가 그냥 딸려 올라왔다 그래요. 그 남편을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교할 때 그 부인 사모가 뭐라 했냐면은 다른 같이 감옥 갔던 사람들이요, 어머니나 처자식이 와, 처가 아내가 와가지고 여보, 당신만 신사참배 안 하고 당신만 신앙 지키면 우리는 어떡해요? 당신 한 번 굽히면 우리가 다 살 길이 열리는데, 그렇게 울면서 어머니가 가서 호소하고 부인이 가서 애걸하고 하니까 같이 감옥 갔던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다 절개를 굽히고 신사참배하고 다 풀려났어요. 그런 판에 주기철 목사가 마지막까지 자기 신앙을 지켰는데, 그건 사모가 그렇게 남편을 사랑하는 사모가 감옥에 가서 뭐라 그랬냐면은, 당신은 꼭 승리하셔야 합니다. 결코 감옥에서 살아나올 생각하지 마세요. 이 붉은 문 밖을 살아서 나오지 마시고 순교해서 승리하세요. 사모가 유명한 말이. 그 마지막에 죽음을 앞두고 주기철 목사가 마지막 면회에서 사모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그렇소. 내가 살아서 이 붉은 벽돌 문 밖을 나갈 것을 기대하지 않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오. 내 어머니와 어린 자식을 당신한테 부탁하여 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산정현 교회와 조선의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소. 내 이 죽음이 하늘의 썩은 밀알이 되어서 조선 교회를 구해 주기를 바랄 뿐이요. 그 다음날 죽었어요. 그 다음날 죽었는데. 난 우리 한국교회가 이만큼 부흥되고 이 나라 발전에 쓰임받고 하는 것은 이런 선배들의 신앙, 그 충절, 절개, 이게 다 밑거름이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일본에 굴복하지 않고 순교해서 하늘나라에 가서 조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늙은 노모와 자식은 당신한테 맡기고 나는 신앙을 지키고 천국 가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참 우리 후배들한테 감동스러워요.
너무 많은 목회자들, 너무 많은 성도들이 일제 말이나 그 이후로 변절했어요. 가장 대표적인 분이 윤치호입니다. 윤치호. 미국 유학 가고 일본 유학하고 영어 잘하고 일본 잘하고 천재입니다. 윤치호가. 그 사람이 애국가를 윤치호가 지었다는 얘기가 있지요. 가사를. 애국자의 중에 애국자랬는데 중간에 변절했어요. 나중에 조선 청년들한테 일본 천황을 위해서 우리가 일본군으로 황국 군대로 가야 된다고 청년들 그렇게 권하고 다녔습니다. 그 윤치호가 일본이 100년, 200년 갈 줄 알고 그렇게 하고 다녔는데 일본에서 기특하다고 귀족 칭호를 줬어요. 후작하고 재산을 많이 줬어요. 근데 그만 8.15 해방이 돼가지고 일본은 망해버리고 조선이 독립됐단 말이에요. 그해 가을에 윤치호가 자살했어요. 참 사람이 변절하고 절개를 굽힌다는 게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주기철 목사는 감옥에서 죽어 나왔지만은 그 이름이 세월이 갈수록 빛나는 거죠. 우리 장로회 신학대학 광장동 가면은 주기철 목사 성교 기념비가, 순교 기념비가 있어요. 그 학교에 들어오는 후배들이 재학생 시절에 그런 위대한 정신을 가졌던 선배 순교 기념비 앞에서 뜻을 다지는 거예요. 요즘은 뭐 기독교 전파하다가 박해받고 그런 게 아니지요. 북한에서는 지금 또 순교하지요. 작년 2월 달에 46살 먹은 부인이 함경도에서 고문을 받고 총살을 당하는데 그 사진을 조선족 동포가 찍어왔어요. 이 46살 먹은 부인이 총살 당하기 전에 끌려 나오면서 벌써 다리를 쓰지를 못했어요. 옆에서 부축하고 끌고 나와서 말뚝에 박고 총살하는데 총살 당하기 전에 주위에서 한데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시라요. 우리 민족의 살 길은 예수 믿는 겁니다. 그 말 끝나기 전에 총 맞아 죽었어요. 그게 다 사진으로 다 나와 있지요. 북한에서는 지금 또 순교가 있지요. 그러나 지금 우리는 뭐 편한 시대예요.
예배당 간다고 뭐 불이익을 당하는 것도 없고 전도하다가 매맞는 것도 없어요. 지금 우리의 신앙의 절개는 뭡니까? 세상 풍속 따르지 않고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한 영혼이라도 전도하자는 그런 구령정신, 우리 신앙으로 나라를 지키고 부강하게 하자는 애국정신, 이런 걸 꿋꿋하게 지켜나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순교정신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 주기철 목사 같은 선배의 정신을 이어받아야 돼. 일사각오 예수님을 위해서 죽자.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죽자. 부활신앙을 위해서 죽자. 이 투철한 자기 신앙을 가질 때에 우리 신앙이 힘이 있는 거이지요. 우리가 뭐 자랑할 게 뭐 있습니까? 다른 자랑할 거 없어요. 교회가 뭐 많이 모이는 거 자랑하는 것도 어리석은 거고, 헌금 많이 들어오는 거 자랑하는 것도 어리석은 거고, 헌금 많이 들어오는 걸 말하면 통일교회가 끝내주지요. 그러지요? 뭐 집 좋은 거 자랑할 거 없어요. 집 좋은 거. 여러분, 이 주기철 목사가 시무했던 교회가 평양 산정현 교회인데 그렇게 박해받으면서도 산정현 교회를 증축하고 재건했어요. 그때 교인들이 하루 세 끼 못 먹고 굶으면서도 품 팔아서 건축하고 헌금했습니다. 일제 36년간 그 모진 박해에서도 부흥했던 산정현 교회인데 김일성 공산당 지배하에서는 뿌리채 없어졌어요. 평양 가서 수소문해서 가봤는데 빈터만 있어요. 빈터만. 그러니까 공산당 지배라는 것은 일제 제국주의보다 훨씬 독한 거이지. 그래서 나는 북한 국민은 살려야 되고 민주주의로 통일운동해야 되지 공산당 정부하고 대화하는 거는 반대. 난 그런 민족 공조는 절대 반대. 백성 인민들하고 공조해야지 교회를 말살하고 지금 또 예수 믿는다고 사살하고 그런 사람들하고 공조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요. 우리나라 지식인들이나 우리나라 정치가들 중에서는 그 상태로 잡고 김정일하고 손잡고 뭘 해보자 그런 생각을 해서 나는 절대 안 되지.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우리는 바른 진리, 바른 가치관을 바탕에서 공조를 해야지 교회를 없애고 위대한 산정현 교회를 쑥밭으로 만들어 놓고 그런 정권과 공조할 수는 없지. 여러분 내 말이 맞지요? 예. 이런 걸 분명히 해야 돼. 이런 걸 분명히 해야 되고 북한 문제도 그래요. 어떻게 하면 북한 2200만 백성 살리고 못된 지도자들은 이거는 사라지게 하느냐. 응? 회개하면 제일 좋은데 회개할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빨리 죽게 해달라 기도하기도 그렇고 그것도 고민이에요. 그렇지요? 우리가 정말로 선배들의 위대한 그런 정신, 주기철 목사의 일사각오 이런 신앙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고 이어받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로 선배들의 위대한 복음 정신, 성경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는 목숨까지 버리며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으로 인도하고자 하는 그 전도 정신, 복음으로 나라를 지키고 부강한 나라를 건설하자는 민족 정신, 이런 신앙을 우리가 이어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기철 목사가 소년 시절에 철저하게 신앙생활하자고 기철이라고 이름을 지었다듯이 우리도 우리 말씀 위에서 철저한 크리스찬이 되어서 시대를 밝히는 등불이 되며 이 사회의 부패와 분열과 다툼을 바로잡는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